자, 이번 시간에는 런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저는 런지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나 좀 경력자들 아니고는 제가 웬만하면 런지를 하지 마라 그럽니다. 런지는 왜냐하면 무릎 부상이 굉장히 좀 많이 올 수가 있어요. 그 런지 하다가 보면 무릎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릎이 왜 아프냐 하면은 대퇴사두를 쓸 때 특히 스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명을 하면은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제가 힘을 어디 주라 그랬습니까?
발바닥.
발바닥 중에서 어디? 밀 때 앞, 뒤 중에서 그렇지, 뒤꿈치 주라 그랬어.
뒤. 예.
왜?
예?
왜?
앞꿈치로 주게 되면 이제 무릎이 아프더라.
그렇지, 그것 때문에 그래. 그래서 스쿼트도 보면은 항상 하실 때, 물론 스쿼트를 할 때 주운동은 주동근은 대퇴사두입니다. 근데 대퇴사두를 많이 쓰기 위해서 무릎부터 내려가지고 가면은 대퇴사두는 많이 수축될지언정 무릎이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부상에. 그렇기 때문에 무릎 부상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항상 하실 때 제가 뒤꿈치 주라는 거는 이 발이 그들이 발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가 앞꿈치, 힙이 뒤꿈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항상 스쿼트를 할 때 엉덩이하고 햄스트링 이쪽으로 받쳐가지고 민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뒤꿈치 쪽으로 힘을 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러면 대퇴사두는 잘 되지만은 무릎 부상 위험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쑥 앉아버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뒤꿈치로 싹 밀어 올리고. 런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런지도 사람들 할 때 보면은 어떻게 하나 그러면 여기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가. 이렇게. 그럼 무릎이 지금 앞으로 밀려버렸죠. 그러면 내 힘도 여기 쏠려가 있습니다. 이 무게를 전부 얘가 다 받고 있어. 그래 무릎 부상이 굉장히 위험이 높습니다. 그러면 런지를 어떻게 하느냐. 자, 정면을 보시면은 이 발 위치가 있죠. 여기서 제 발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이 대퇴골 뼈, 이 허벅지가 방향이 안쪽으로 쏠리는지 바깥쪽으로 쏠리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힘을 싹 빼겠습니다. 어디로 갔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하지.
예.
너는 해봐. 그냥 내 딱 짚고 발을 그냥 힘을 쑥 빼봐.
예.
아니, 씨. 발 들으라고, 이씨.
아, 이렇게요. 아.
해봐.
아.
야, 이게 아니고 들으라고.
아, 이렇게요?
그러면 봐, 이 발이 이쪽 방향으로 간단 말이야. 아, 이거는 왜 자꾸 움직여?
아, 네. 아, 이거 들라고요. 아.
너 바보가.
아.
발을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한 발을 들면은 힘을 싹 빼버리면 이게 안쪽으로 싹 가게 돼.
아. 아.
대부분 사람들이 이 뼈가 안쪽으로 쏠리게 돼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발을 바깥으로 벌리지 말고 내 이 발이 있죠.
어.
서로 일자가 되게끔, 거의 일자가 되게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래야 내 골반이 안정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골반을 다치는 느낌이 많아요.
그리고 이 앞뒤 간격은 바로 일자로 왔죠? 이 앞뒤 간격은 주먹 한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내 무게 중심은 여기서 허리를 폅니다. 일단 여기 왔죠? 무게 중심을 앞으로 가다가 힙인치라고 엉덩이를 뒤로 싹 빼면서 이렇게 앉아버려. 그리고 뒷무릎을 쾅 땅에 대어버려. 그러면 힘이 대퇴사두 쪽으로 실리게 하지 말고 대퇴 이두하고 엉덩이 쪽에 여기가 실리게 만듭니다. 여기서 밀 때는 뒤꿈치로 착 밀어버려. 이거야. 힙인치. 축. 힙인치.
음.
그래 무게중심을 가다가 힙인치 이렇게. 내 무릎이 뒤로 싹 빠져버리지. 그럼 여기가 딱 오게 돼 있어. 그러면 런지를 할 때 포커스를 어디 주냐 하면은 대퇴사두에 주지 말고 엉덩이하고 햄스트링 이쪽으로 주고, 그래 옆다리 선이 많이 나오죠. 나중에 근육을 발달시키면.
아.
그래 옆포즈 잡을 때가 굉장히 좋아. 런지를 많이 해놓으면.
네.
해봐. 자, 시작.
예.
이렇게 갔지?
예.
요렇게 딱 빼는 거야.
오.
엉덩이를 뒤로 싹 빼버려야 돼. 그러면 여기가 딱 실린단 말이야.
어. 예.
그 다음 뒤꿈치, 앞발 뒤꿈치로 밀어. 쑥, 또. 가다가 힙인치. 그리고 여기는 힘 빼버려야 돼. 여기에 다 실려야 돼.
예.
그 다음 딱 뒤로 오고. 자, 제 요 허리를 잘 봅니다.
잘하고.
허리. 요 부분을 잘 보십니다. 엉덩이하고. 그걸 잘 봐. 자, 잘 봅니다. 4, 4. 잘 봐. 천천히 할게. 같이, 같이, 싹. 엉덩이를 뒤로 싹 빼버리지. 요렇게 하는 거야. 이것도 갔다가, 가다가 탁 빼버리는 거야. 엉덩이를 뒤로 빼버리라고. 힙인치, 허리는 펴고. 그걸 빨리 하면 이거야. 그리고 무릎을 쿵 찍어버려. 무릎을 쿵. 그래, 무릎을 쿵 찍는 거는 뒷다리에 힘을 빼버리라, 이 말이야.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선생님.
네가, 너는 중심이 안 잡히잖아.
예.
나 지금 10년 만에 런지 해본다, 지금.
아.
해봐. 그래, 중심을 잘 잡으려고 그러면 아까 내가 그랬지. 발이 일자가 돼야 된다고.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잘 흔들려, 오히려.
아. 아, 저는 벌려야 중심이 잡힌 줄 알았는데, 가운데로.
안 그래. 너무 좁아. 약간 더 나가도 돼. 뒤로 착 빼고. 그렇지. 그래, 약간 빨리 해봐. 쿵. 가다가 뒤로. 그렇지. 또.
그렇지. 이제 좀 된다.
아, 이런 느낌.
너 아직까지 늦어. 빨리 탁탁 해봐.
아.
나와봐. 딱 잡고, 추, 추, 탁 찍어버리듯이, 탁 찍어버리듯이 엎드려 버리란 말이야. 엉덩이 뒤로 싹 빼버리고. 요렇게 해야 내 무릎이 안 다쳐. 요렇게. 그러면은 중량하고 내 몸무게가 앞으로 가다가 이렇게 뒤로 여기가 실린단 말이야. 여기서 앞으로 계속 밀어버리면 여기가 실려버려. 그럼 무릎이 백방 아파. 무조건 무릎 아파. 여기 근육 운동은 잘 되지만 무릎이 무조건 상하게 돼 있어.
그럼 팀 이게 대퇴 4도 운동인가요? 2도 운동인가요?
대퇴 이두 쪽으로 하라 그랬잖아 아까.
예.
그래 옆다리 선 잘 나온다고.
아.
그래 여기 실으라 그러지 마라 말이야. 뒤쪽으로 실으란 말이야.
아.
엉덩이하고 대둔근하고 햄스트링 쪽.
아, 이쪽.
그렇지. 그쪽으로 실으라고.
아. 제가 평소 할 때는 좀 앞쪽으로 했으니까 앞에 실리는데 뒤쪽으로 하면 뒤에.
그렇지. 거기 실으라고. 그래야 내 무릎을 안 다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가 뒤쪽으로 실다 그래가 허벅지 여기가 대퇴사두가 안 되느냐? 돼. 운동은 다 되고 있어. 그래 너무 대퇴사두 쪽으로 주동을 해가 설라 그러지 마란 말이라. 런지 그렇고 스쿼트도 마찬가지야. 이거 봐. 쑥. 그래서 뒤꿈치로 쑥 밀어. 그렇지. 항상 여기 힘으로 착 밀어주는 거야. 뒤에서 밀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뒤에서 밀라 그러면 뒤꿈치로 밀어주면 여기가 온단 말이야. 그 다음에 대퇴사두가 쫙 들어가게끔 이렇게 되란 말이야.
아.
처음부터 무조건 대퇴사두만 계속 먹이려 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아.
그래 항상 대둔근하고 햄스트링 이쪽으로 먼저 출발시키고 대퇴사두가 먹게끔 이렇게 만들어란 말이야. 안 그러면 무릎이 백방 아파. 그래 중량을 안 줘도 횟수를 많이 해버리도 무릎이 아프단 말이야. 대퇴사두 쪽으로만 해버리면.
네.
그래 스쿼트가 어려운 이유가 그거야. 그 스쿼트는 원래는 대퇴사두가 주동근이지만은 무조건 여기만 서려고 여기 고립을 시킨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무릎을 굉장히 아플 수가 있어. 그 항상 약간 내가 편한 느낌으로 벌려. 발 모양대로 그대로 싹 가고 그대로 엉덩이를 앉아가지고 이 다리 사이로 상체를 탁 끼워 넣듯이 편하게 쑥 앉아버려야 돼. 그리고 밀 때는 발 뒤꿈치로 해가지고 엉덩이하고 이쪽으로 먹게. 그럼 런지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 런지 이래 하면은 백방 무릎 아프다 그래. 운동 이래 하는 사람들 있지. 런지 몇 번 시키고 있지. 그걸 한 달 안 돼가지고 무릎 아프다 그래. 아프게 돼 있어. 계속 무리가 간단 말이야. 그래, 그렇게 하지 말고 가다가 싹 이렇게 실어버리란 말이야. 여기 중요하잖아. 가다가 탁 빼잖아, 내가. 이쪽으로 실어버린단 말이야.
그리 이 테크닉이 좀 어려워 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웬만하면 하지 마라 그래.
아, 네.
너한테도 내가 아직 런지를 안 가르쳐 줬단 말이야.
네, 맞습니다.
맞지? 사실은 우리 이정근 선수가 지금 시범을 못 보인 이유가 운동한 지 1년 됐지만 런지 한 번도 안 가르쳤습니다, 지금. 그 런지는 제가 웬만하면 잘 안 가르쳐 주는데 나중에 우리 이정근 선수도 뭐 대표 선수 정도 될 때쯤 되면 내가 가르쳐 주겠죠.
아, 네.
그래, 그 런지를 할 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 안 그러면 무릎을 다쳐. 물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 하나, 둘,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아. 이렇게 할 때도 엉덩이 쪽으로 힘을 줘야 돼. 앞으로 이렇게 밀어버리면 안 돼.
음,
자, 그리고 보통 이제 보면 워킹 런지라 그래가 요즘 워킹 런지를 많이 하는데 워킹 런지 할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워킹 런지를 하다 보면 자꾸 앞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무릎에 자꾸 실어버려, 이거를. 그러면 이걸 할 때 워킹 런지도 마찬가지야. 내 하라는 대로 여기서 쿵 가다가 쿵 가다가 쿵 이렇게. 그래, 워킹 런지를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워킹 런지는 내가 자꾸 앞으로 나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때 무릎을 잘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 항상 여기 가다가 힙 힌지. 이 힙 힌지가 중요합니다. 힙 힌지는 이 자세입니다. 옆에서 딱 보시면은 여기서 가다가 엉덩이를 싹 빼고 허리를 딱 펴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쑥 가다가 요렇게 엉덩이를 싹 뒤로 빼버리면 요렇게 허리는 펴고, 여기 힙 힌지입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항상 무게가 이쪽으로 실리기 때문에 고관절이고 무릎이고 안 상할 수가 있습니다. 런지가 아니어도 하체는 얼마든지 강화를 시키고 또 근육을 많이 발달시킬 수 있으니까 런지는 가급적이면 진짜 내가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내가 스쿼트나 레그 프레스 같은 자세가 완벽하게 나올 때 그때 런지를 또 같이 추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혹시나 런지를 정하고 싶다, 런지를 하고 싶으면 하더라도 항상 무릎 부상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네.
끝!